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눈부신 세계에서 새로운 주목을 받고 있는 스타가 등장했습니다. 최근 미스터 트로트 삼 초 프로그램에서 십일 세의 어린 참가자 비가 대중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이 어린 참가자는 그녀의 뛰어난 음악적 재능으로만이 아니라 미래에 대한 큰 기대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특히 유명 가수 진해성과 잠재적인 협업에 대한 소문이 팬들 사이에서 큰 관심과 흥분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진해성은 한국 음악 산업에서 단순한 이름을 넘어 한 보컬 능력과 무대 매너로 알려진 뛰어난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독특한 스타일과 일관된 음악적 재능은 업계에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겼습니다. 그는 감성적인 보이스와 뛰어난 무대 매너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음악은 심장을 울리는 가사와 감동적인 멜로디로 가득 차 있습니다. 진해성의 에이전시 직원들은 미스터 트로트 삼 초 대회에서 비의 특별한 재능을 발견했습니다. 비는 뛰어난 가창력과 자신만의 독특한 음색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이에 따라 진해성과 비의 잠재적인 협업에 대한 추측이 팬들 사이에서 큰 기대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진해성은 비의 독특한 재능과 잠재력을 인식하고 그녀를 제자로 삼기로 결정했습니다. 그의 멘토링 결정은 비에 대한 추가적인 호기심을 불러일으켰으며 그의 화려한 경력을 통해 많은 젊은 재능들을 성장시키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음악적 지식과 기술 전달 능력은 이들의 전반적인 성장을 촉진하는 데 결정적이었습니다. 진해성은 비가 트로트 음악 산업의 미래의 스타로 성장할 잠재력이 있다고 확신하며 그녀에게 멘토링하는 것을 개인적인 결정이 아닌 그녀를 뛰어난 가수로 키우는데 도움을 주는 헌신과 임무로 여기고 있습니다. 그는 그녀의 발전을 위해 노력하고 그녀의 뛰어난 재능을 세계에 알리는 데 도움을 주려고 합니다. 진해성과 비의 협업은 한국 음악 산업의 발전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두 아티스트의 특별한 협력은 새로운 음악의 가능성을 열어놓을 것입니다. 그들의 협업은 기존의 음악적 경계를 넘어서는 새로운 창조를 이끌 것입니다. 이 협업은 단순히 유명 가수와 어린 재능의 결합을 넘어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시대로의 긍정적인 발걸음을 의미합니다. 비의 놀라운 재능과 진해성의 영감과 지도는 그녀를 트로트 음악 산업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만드는 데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